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됐었죠. 여기 계신 분들도 또 아나운서지만 엄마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기 때문에 이 뉴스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이런 뉴스 접할 때 마음 참담하죠.
네, 저도 제가 아홉 시 뉴스를 진행할 때 여름이면 전해드렸던 뉴스가 이 통학 차량에서 방치돼서 뭐 열사병에 걸린다든지 그리고 이번 사건처럼 숨지는 사고를 전해드릴 때는 정말 저도 화가 나, 많이 나고 음. 근데 그게 해마다 반복된다는 거예요. 맞아요. 그리고 항상 그 뉴스를 전해드릴 때는 이번에 대책을 강구해서 대안을 마련하겠다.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이 일이 발생했을 때 저는 이 뉴스를 보고 그냥 한숨만 나오더라고요.
음.
음.
제가 이번 뉴스 보면서 생각났던 아이가 있는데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몇 년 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. 한여름에 아이가 이제 차 안에 방치돼서 늦게 발견이 됐어요. 근데 그 아이는 불행 중 다행히도 목숨을 잃진 않았는데 제가 최근에 본 기사에서는 지금 식물인간 상태로 아.
아이고.
계속 살아가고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그때는 조그만 아이였는데 이제 몸이 커져서 혼자 옮기는 것도 힘들다. 그래서 야, 정말 그때 그 사건이 났을 때도 이렇게 정말 다 분노하고 관심을 가졌거든요. 근데 또 이번에 이런 어떻게 보면 거의 매년 반복되고 있잖아요. 여름마다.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제도 개선해 주세요. 그때 딱 뜨거운 여름에만 관심을 갖고 딱 지나쳐버린 게 아닌가 해서 제가 그 사고의 당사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아이들한테. 음.
많은 분들께서 속상하다고, 마음이 찢어진다, 슬퍼요, 화나요 라고 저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할 텐데 아쉽습니다.
지금 뭐 입에 담기 힘든 험악한 표현들도 있어요. 너무 화가 나시니까.
네.
금손 다둥 워킹맘님께서는 저희 아이 보내는 어린이집은 대기할 때도 차량문을 활짝활짝 열어서 대기를 하더라고요.
아, 보일 수 있도록.
라고.
네.
식탄 맘마님은 어, 유료이긴 하지만 아이가 등교를 해서 교문을 통과하면 문자가 온다고 해요.
음.
알림이 서비스가 있어서 네, 그런 것도 지금 왕성하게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
어. 아, 그런 게 있어요?
자동차 기사분께서 시동을 끄기 전에, 시동이 안 꺼지는 거죠.
음.
시동을 끄기 전에 그 제일 뒤에 있는 뒷좌석에 있는 창문에 가서 폰을 태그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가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.
어.
음. 그렇게 해서 태그를 하고 그렇게 하면 살펴보게 되잖아요. 제일 안쪽에 있는 아이까지도.
네. 예.
그렇게 해서 그거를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시동이 꺼지게끔 하는 거를 시스템적으로 해보겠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또 다 그 나라 살림과 여러 가지 돈과 음. 이런 게 연결돼 있으니까 빨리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관심도 답이지만 이런 시스템 제도적인 보완이 돼야 하는.